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마가복음 9장 23절 말씀. 승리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로운 시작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어제 받은 은혜를 품고 힘차게 시작하기 원합니다. 몇 초를 단축하기 위해 젊음을 바치고 위험을 감수하는 선수들처럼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위해 나의 인생을 바치는 열정을 허락하소서. 세상의 영광과 도전을 위해 사는 사람들보다 열정이 뒤처지지 않게 하소서. 하나님의 영광과 세상을 이기는 도전을 위해 오늘도 힘을 다하겠습니다. 오늘의 삶이 나의 훈련이 되고 경력이 됨을 기억하게 하소서. 주님은 나의 승리자이시며 모든 것입니다. 나의 힘으로는 불가능하지만 주님의 힘으로는 가능합니다. 주님이 지금 나의 곁에 계심을 믿습니다. 나의 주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